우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요엘서에 있는 말씀을 다 함께 보겠습니다. 호세아 다음에 있는 성경입니다. 요엘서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일 페이지, 천이백칠십일 페이지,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일 페이지, 요엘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엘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아멘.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왔는데 왜 슬픕니까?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날이 가까이 이르게 되었지만은 주님의 날을 맞기 위하여서 준비되지 못한 자들에게 멸망의 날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지구상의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영원한 문으로 들어가도록 하는 위기가 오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멸망으로 가게 하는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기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은 말할 필요가 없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 위기를 모르면 앉아서 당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요엘 선지자는 금식일을 선포하고 이 땅의 백성들을 성전으로 모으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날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모두 위기의 날을 위하여서 준비하게 되길 바랍니다.
영원한 과거로부터 영원한 미래에 이르기까지 사건의 고리를 연결시키는 분, 스스로 존재하시는 위대하신 그분께서 말씀 속에 주신 예언을 보면은 역사의 흐름에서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으며 장래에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일어나리라고 예언된 모든 사건의 성취를 역사의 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오지 않은 모든 예언의 사건들도 그 순서대로 성취되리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크고 엄숙한 사건들의 문 입구에 서 있다는 사실을 이 시대의 징조들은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치권도 흔들리고 경제시장도 흔들리고 노동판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구주께서 예언하신 재림전 사건들이 우리 눈앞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그리고 빠르게 성취되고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고 기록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예언이 오늘 우리 눈앞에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의 세상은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압도적인 흥미를 주는 그런 시대입니다. 책임있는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 있는 통치자와 정치가들, 그리고 분별력 있는 각 계층의 많은 사람들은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사건들에 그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국제관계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도처에서 일어나는 격렬함을 목격하면서 대단하고 결정적인 무언가가 일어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앞으로 일어날 무엇인지 알지 못하지만은 그 어떤 무서운 위기에 직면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성경만이 이 일들에 대하여서 올바른 답을 줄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세상 역사의 마지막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누가가 전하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하늘을 포함한 모든 것들이 요동치는 그날을 위하여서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 종말이 다가오는 소리가 온 세상을 진동시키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들을 공포로 인하여서 약해지고 있습니다. 각 사람들과 나라들은 하나님이 쥐고 계신 저울추로 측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가 선택한 그 선택으로 자신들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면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곧 일어날 놀라운 사건을 위하여서 준비해야 합니다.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기 위하여서 노력하면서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준비한 사람들만이 주의 날을 기쁨으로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요동치고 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두려운 날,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오심을 바라보는 행복한 주님의 백성들로 서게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마지막 이 세상에 일어날 일들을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여서 그날 바로 설 수가 없는 그런 죄인의 모습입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온전히 신뢰하오니 우리의 믿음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고 흔들리고 요동칠 때에 주님 안에 있는 자들만이 안전할 때에 우리 주님 안에서 세상을 이기는 이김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살아가는 가족들도 구원받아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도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저희들 너무나 연약하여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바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넉넉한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미 사백십구 장입니다. 사백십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큰 죄에 빠져 죽을라 주 보혈 흘려 샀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주 예수 앞에 엎드려 나 은혜 간구하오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아멘. 각자 개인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